안녕하세요. 예, 요염한곱등입니다. 예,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아 있는데, 오늘 이거 찍을 당시가 지금 10월 15일 이제 인베이전 오브 베놈 프리릴리즈가 될 때라서 매장에 뭐 100명, 약간 좀 100명 넘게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오늘 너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지금 <clears throat> 걸걸해도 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보니까 뭐 레어도 봉입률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뭐 항상 그렇지만 예, 울레 4개, 시크 하나, 뭐 얼티미티드 1개, 뭐 슈레 5개 이렇게 떡개구리는 2장 이렇게 나왔는데요. 뭐 그럭저럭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뭐 차원장도 나오면은 이게 좀 문제이긴 한데, 제 매장에서 한 통은 샀고, 두 번째 통은 찍으려고 이렇게 안 왔습니다. 일단은 뭐 가장 뭐 중요한 거는 뭐 떡개구리나 뭐, 예, 뭐 이렇게 이 정도겠네요. 얘랑 뭐 스타베놈 뭐 그 외에는 뭐 별로 필요 없으니까 한 요 정도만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는 딱히 중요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혹시 잘 모르겠으시면 이거 나오면 좋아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 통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피곤하니까 얼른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 40팩이고요. 이날 한정해서 18,000원이었습니다. 빨리빨리 시작을 할게요. 사이퍼비트, 크리스톤 시프트 번. <laughs> 벌써 슈레 나왔네요. 월용소 보호탱코. 용성에서 뭐 괜찮은 몹입니다. 뭐 완전 뭐 가사기 카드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용성이 그렇게 쓸만하고, 용성 이 팩의 경우는 용성의 구지라는 팩이, 용성의 구지라는 그 카운터 함정이 있어서 용성이 좀 더 한국에서 살아갈 만한 약간 그런 팩이, 그런 카드군이 됐어요. 스프레터 플랜트 사기금지, 이제 그 뭐였죠, 카디언 거죠. 예, 이것도 카디언 하나점이 레어 메탈 포제 카드도 나오고요. 붉은 눈의 인사이트, 이제 이게 붉은 눈 지원 카드인데 카드 성능은 너무 좋은데, 예, 그 붉은 눈 카드군 자체가 별로 안 좋아서, 예, 저 카드가 있다고 해서 그렇게 뭐, 예, 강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붉은 눈 예전에 짰던 사람으로서 좀 많이 아쉬워요. 사이퍼 크리스트론 나오고요. 신테마죠. 크리스트론 싱크로 테마, 붉은 눈의 홍성용, 얘도 붉은 눈 테마. 그리고 클리포트 다운. 예, 클리포트 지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묘한데, 예, 나쁘진 않은데 하나 정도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두 개 이상은 못 쓸 것 같고 하나 정도 쓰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어디 봅시다. 사이퍼도 이제 새로운 테마인데, 뭐 카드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더블 사이퍼, 크리스트론, 정령의 축복, 마법카드, 스파크월드, 이제 그 <clears throat> 화합수라는 듀얼 몬스터 테마에 쓰이는 필러 마법인데, 붉은 눈에서도 괜찮습니다. 붉은 눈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붉은 눈도 듀얼 몬스터이기 때문에 약간 좀 차라리 붉은 눈 카드로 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차라리 붉은 눈, 화합수 쪽을 이제 붉은 눈으로 몰아줬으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 네, 반대로. 아, 이거 둘 다 노멀 레어인데 한국어는 잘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화합수를 좀 더 붉은 눈 쪽으로 가깝게 되면은 좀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나온 거 뭐 탓해서 뭐 하겠어요. 가디언, 사리엔의 배트시, 번아웃, 화합야수, 얘도 이제 붉은 눈에 씁니다. 쓰면 나쁘지 않아요. 노멀 카드 주제에 괜찮아요. 하지미, 용서의 구지, 용성 이제 들어가는 카드인데, 용서에 쓸만합니다. 카운터 함정이라서 재정이 약간 이상하긴 한데, 좀 카드를 좀 괜찮게 만들어주려고 이제 재정을 좀 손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용성 쓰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3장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못해도 2장 싸니까요. 플랜트. 아니, 검은 게 보이네요. <laughs> 불안하네. 하나짐이 토끼굴이면 좋겠네요. 아, 아니야. 테라나이트 바트라모스. 테라나이트 쓰시는 분들은 괜찮으니까, 아, 계속 거드리네. 하나씩 쓰시면 괜찮습니다. 아니, 2개 정도 쓰시면은 괜찮거든, 저게. 그 바트라이모스가 트라이벨 뽑기 정말 쉽게 나와서, 테라나이트 쓰시는 분은 반드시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효과도 괜찮고 생긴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사이퍼, 사기 금지. 아씨, 이거 불편해요. 아, 불안한데. 크리스트로 스모커, 붉은 눈의 형제 메테오 드래곤, 아, 초중무사 사루토비. 좋습니다. 여기서는 싱크론이 진짜 쓸 게 별로 없어요. 아로마지 그나마 이쁜 건데 성능은 아로마지만 쓸 수 있고, 여기서는 그다지 막 범용 카드가 쿠온단 뭐 이 정도? 쿠온단도 쓰는 덱만 쓰니까요. 아, 용서에 굳이 또 나왔네요. 잘 나오는 편이네요. 넉개구리는 잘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네, 더블 사이퍼, 크리스토노 스모거, 정령의 축복. 아, 이거 이제 그 의식몬스터 소환하는 <laughs> 딱히 볼일은 없습니다. 네, 클리포트 다운.
고성대 사우라비스라고 이제 원식몹이 있었는데 딱히 이게 좋거나 하진 않아요. 패트랩을 쓸 수 있는데 채용률이 그렇게 뭐 높다거나 이러진 않네요. 400원 차지, 400원, 800원 뭐 이럴 것 같네요. 레어도는 그래도 원래 멀티니까요. 시크도 있고요. 에이세프 이거 에일리언 지원. 아, 붉은 눈 인사이트. 이제는 붉은 눈 짜라고 해도 안 짤 겁니다. 옛날에는 붉은 눈 덱이 있었는데 짜봤는데 비가이 같은 거 쓰고 막 다이가스 에메랄 쓰고 비싼 거였는데 참 슬픈 기억이에요. 내가 왜 그걸 짰을까? 사원여수 레시트라이 테라나이트도 나오네요. 안 쓰긴 안 쓸 거예요 아마. 나쁘진 않은데. 스파크월드 슈레가 하나, 슈레 하나에 울레 하나 나왔다고? 불안한데. 어디 봅시다. 올카와이포. 아직 불안한데. 저거 융합 몬스터 저거, 아, 흉내양인 것 같은데. 이그나이트도 나오네요. 노기토기. 아, 네. 메탈 포제 지원 카드. <laughs> 예, 괜찮습니다. 좋아요. 예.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차원장비 시크가 아니라도 제 마음은 평온합니다. 이제 이게 제가 메탈포즈에서 속공룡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카드인데요. 이제 상대방 턴에 특수환해가지고 이제 상대방 뭐 메타하는 방식으로 쓰입니다. 뭐 자주 써요. 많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 편은 아니고요. 자주 들어가는 편입니다. 화음야수, 풀메탈포즈, 아, 이거랑 같이 쓰죠. 아로바지 세라피. 아씨, 이건 아니네요. 졸지에 메탈포즈에 융합무비 두 개가 생겨버렸네요. 그럴 수도 있죠. 아직 뭐 슈레 3개나 남았는데 망할 수도 있는 거고 안 망할 수도 있는 거고, 장병만 나오면 장땡이니까요. 저건 실수라도 있어요. 막 붉은 눈 흉내왕 이런 거 시크 나오면은 집어 던질 수 있거든요. 예, 집어 던지지 말라고 애매한 성능의 카드를 넣어줬습니다. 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시크로 하는 건 좀 마음에 안 들고, 마침 두 장 필요했는데 참 다행이네요. 예, 사이프레임, 화음야수, 크리스탈피, 그레이드 슬라임, 주니어, 코이코이. 아직 카디언 재료를 짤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성광결 투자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한국 유저분은. 가디언, 뭐 번아웃, 뭔지 뭐 화음야수, 뭐 하나짐이 진짜 많이 나오네요. 아, 랭크업 매직 팬텀 나이츠 라운치, 이거 요거 예 소환하는데 쓰는 효과는 뭐 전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 티어권에서 아무래도 팬텀 나이츠가 멀어지다 보니까 많이 쓰진 않아요. 근데 뭐 재미로 이제 뭐 캐릭터 덱을 만들고 이러신 분들한테는 나오면 그래도 쓸만한 카드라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크리스톤 진짜 많이 나오네요. <laughs> 아, 뭐 나올 수도 있지. 유성룡 메테오 들고 이것도 이제 붉은 눈, 예, 아까 유성룡 그거 이제 붉은 눈 융합으로 나올 수 있는 카드인데 이 통은 이제 기분이 나쁘네요. 원래는 뭐 솔직히 이제 딱히 뭐 굳이 말하자면 이제 스타브 베놈 정도가 괜찮은데 오늘따라 이제 말썽 역시 이 다리로 찍으면 좀 약간 좀 그래요. 예, 개인적으로 스타브 베놈 시크나 뭐 그런 거 나오길 바랬는데 나오진 않네요. 장벽이나 좀 나왔으면. 사이퍼 미러나이트, 크리스톤 엔트리, 선물 카드, 기프트 카드, 페어리테일. 아, 이거 한 통에도 하나도 안 나왔는데 한국에서 노멀 레어가 없을 텐데 이게 오, 두 개 좋은 거. 다음 떡개구리는 필요하고 좋고 얘는 잘 안 나온대요. 예, 의외로 잘 안 나오시는 분이 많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이퍼, 크리스톤 시스번, 하나지미 카디언이죠. 사이프레임, 지원카드, 필요 없고요. 화합수는 아직 너무 많은 뭐라고 해야 너무 많은 좋지 않은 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트론과 같이 아직 짧게 못 됩니다. 굳이 잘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이금디 돈 써서 막 일부러 막 엄청 짜고 싶다 막 이런 거 뽕 받은 거라서. 그리고 내 효성이요? 카디언, 두 개 장벽 안 나올 것 같네요. 원래 이게 영상이 딴 사람 망하는 걸 봐야 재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 그런 마음으로 다른 사람 영상 보지 않나요? 저도 그래요. 사이버비트, 크리스트론, 장년의 축복, 레오메타 표지. 왜냐면 이제 다른 사람이 잘 나오면 이게 사람 특성상 입으로는 축하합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마음으로는 축하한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예, 참 사람이 저같이 간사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착하게 살아야 돼요. 착하게. 착하게래. <laughs> 크리스트론, 체인지 라이프, 체인지 라이프, 크리스트론, 재미가 없네요. 시크가 저렇게 빨리 나왔으면 안 되는데, 아까 통은 재밌었는데, 첫 통은 재밌었는데, 이 통은 재미가 없네. 킹스 싱크로, 불너장치, 썰, 실1, 조종고다 사루토비, 나뭇잎 마을 얻은 닌자의 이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나루토는 안 봤지만. 프레타 플랜츠, 크리스트론, 프라시데타, 제네시스 테라나이트, 로기토기, 메타포제 비스트. 아, 메타포제 얘도 쓸만합니다. 예, 쓰시면 좋아요. 예, 마왕견제 이제 정확히 어디에 쓰는지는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거 꼭 하나씩, 하나 두 개씩은 들어가더라고. 저거 알카에스랑 같이 꼭 넣는 카드니까. 아, 이거 좀 갑자기 검은 게 보였는데 저 지금 레퀴엠 같거든요. 저거 진화하면서 드래곤, 히드래곤, 유나이트 유나이트, 아로마 세라피, 아, 다크. <laughs> 두 장째. 감사합니다, 대원님. 감사합니다, 정말. 네, 이제 어쩜 메탈포제를 짤 생각이 많이 없어요. 이번에 제재 먹으면서 조금 약해졌기 때문에, 아이씨, 오늘따라 이것도 몸이 피곤해서 그런지 이게 좀 촬영도 잘 안 먹히네요. 100명이나 왔으니 헬이었어, 헬. 예. 돈을 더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알바비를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슈레 나머지 두 개. 울레는 한 개가 남았고요. 아니에요. 이 울레가 두 개 남았네요. 슈레가 두 개 남았습니다. 울레가 하나 나오고, 울레가 두 개, 슈레가 얼티도 안 나왔네요. 얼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스타베노무, 비싸임 엑스트레이터, 하우뉴스 카본, 슬라임 주니어 너무 귀엽다. 토클 중기요. 개인적으로 이제 스타베놈 얘가 얼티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고상용 사우라웨이스 이런 거 말고, 카디언, 탕프레스, 번아웃, 크리스탈 피, 사이프레임, 얼티 스레더. 이러면 안 되는데. 슈레가 4개? 호미, 호미, 호미 28. 지금 마음이 갑자기 급해지네요. 이쯤에서 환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떡개구리도 한 장밖에 안 나왔고, 보호탱코 슈레에다가 천점에 슈레 안 나오면은 완전 똥통이거든요. 카디언, 함수 사이드런크, 하나지미, 별이, 아, 요인 두 개 나오네. <laughs> 아니, 또 이게 두 개가 나오네요. 한 통에 두 개 나오는 분도 있다면 정말이었구나.
아직 막 그렇게 페어리테일은 많이, 그 백설은 많이 쓰는데 타리아는 많이 안 써요. 일본에서는 노멀레어이긴 한데 아니겠지? 서문게이트, 크리스톤 시트리도 있고요. 지뢰가 많습니다. 프레타 플래시. 제가 안 뽑은 지금 원래 팩은 슈레 반 정도는 그거라서 그거죠. 그 지뢰 화이금지 크리스톤 스모거 레어메탈. <laughs> 아니 슈레가 하나가 남았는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얼마나 대단한 거 나오길래, 얼마나 저를 화나게 하려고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크리스톤 임팩트, 로즈닉스 선물 카드, 브룬 흉살 레테어 드래곤, 크리스톤. 성적, 막 토익 성적 발표되기 한 1시간 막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거는 제 노력 여에 관련은 없지만, 프레터, 킹스 싱크로, 크리스톤 스모거, 제네시스 테라나이트. 다행입니다. 용각의, 용회계 수행자. 아, 아닌데. 더블 세이브. 아니, 아닌데, 이거. 아닌데, 세포 변화였지? 울레였으면 좋겠어요, 노기토기. 아로마 세라피. 통을 잘못 골랐네요. 스타브면 홀로 나오면 되는데. 예, 이것을 슈레는 끝난 것 같습니다. 슈레 5개 다 나왔네요. 아닌가? 야, 오. <laughs> 할 말이 없다. 그럴 수도 있죠. 인생 사는데 뭐 안 좋은 일 한두 번씩 있을 수도 있죠. 그렇지 않아요? <clears throat> 힘드니까 혼잣말이 많아지네요. 좋고, 로즈마리 이쁘니까 살았다. 진화음료수 히드래곤 메탈포세피 풀 메탈 퍼셉션 프렘 멀티스레더 예성기사. 아니, 울레가 지금 떡개구리 하나에 울레가 지금 3개밖에 안 나. 아, 얼티 울레. 여기 둘 중 하나, 셋 중 2개 얼티랑 울레 같이 있겠네요. 이상한 거 나오기만 해봐. 아씨, 검은 거네. 검은 떡개구리가 나오길 희망합니다. 유나이트.
안 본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통을 고르는 게 아니었는데 씁쓸하네요. 베타 플랜츠, 스카드, 사이퍼비트, 크리스트론, 프리스라, 어메이징 판듈러, 어메이징. <laughs> 이제 얼티 하나 남았어. 세상에 마지막까지 얼티가 이렇게 안 나오네요. 떡개구리 지금 한 장밖에 안 나왔는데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합니다. 그러면 스타브베놈이라도 떠야지. 그래야죠. <laughs> 완전 똥통이었구나. 제가 통을 잘못 골랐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첫 통이 잘 됐으니까 뭐 두 번째 통은 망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볼 것도 없는 이렇게 슈렌에게 똥통이라는 결과를 나왔습니다. 장벽 한 통에 두 장 나오는 분 저는 아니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떡개구리 한 통에 한 장 나오는 통이 있네요. 와, 이게 말이 되나? 세상에. 여러분, 저를 지금 이 모습을 보시고 즐거워하시면 됩니다. 네. 원래 이런 즐거워하시라고 이렇게 만든 영상이니까 웃고 즐기세요. 뭐 한 통 못 살 수 있는 분도 즐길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여기선 비싼 게 없고요. 굳이 말하자면 장벽만 비싸고 나머지는 다 쌀 것 같습니다. 뭐 기껏해야 비싼 건 3, 4천원, 뭐 이 정도. 떡개구리가 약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2, 3천원 할 것 같아요. 타리아도 한 1,500원 선? 2,000원 안 될 것 같고, 쓰는 사람이 없어서. 얘도 2,000원, 뭐 얘도 뭐 1,000원, 얘는 아예 못 쓰니까요. 얘도 한 2,000원, 얘 뭐 4,000원 하려나? 샵에서. 얘도 한 2,000원, 2,000원, 얘는 1,000원, 얘는 한 3, 4천원 할 것 같아요. 서울에는 안 됐네요. 로즈마리 조금 비쌀 것 같아. 이뻐서. 어쨌든 넣어야 되는 카드라서. 거의 모기가. 아무튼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에 제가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즐기면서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